캠페인을 하려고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자, 쏘고. 자, 일단 한 마리로 유인을 하자. 자, 세 칸이니까 하나, 둘, 셋. 자, 여길로 유인. 자, 그리고 나머지는 다 뺍시다. 자, 빼고. 자, 빠지고. 자, 너 가만히 있어. 자, 올라가고. 자, 올라가고. 자, 오케이. 아, 계속 절로 가네. 자, 이동거리가 지금 여기나 여기나 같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버렸는데, 아니 뭐 같이 뺑뺑 돌면 되지 뭐. 자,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요렇게 하면은 고블린 한 마리도 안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요렇게 세네로만 잡는 요런 방식을 취하겠습니다. 일단 팔도 비빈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방어. 자, 일단은 이제 슬슬 데미지가, 자, 보자. 81에서 162의 피해니까, 아직까지는 한참 멀었네. 자, 아직까지는 한참 멀은 데미지. 자, 피하고. 자, 다 빠지고. 자, 너 가만히 있고. 자, 이쪽으로 하고. 자, 요쪽. 이쪽. 자, 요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춤을 춥시다. 자, 요렇게 이동력이 낮은 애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드워프라던가, 요 덴드로이드, 뭐, 또 누구 있지? 뭐 아무튼 그런 애들을 요런 식으로 농락해주는 재미가 있죠. 자, 대기 한번 타고 움직이고. 자, 밑으로. 자, 쏘시고. 세네도 대기를 했다가 다음 턴에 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얼마나 편했을까? 그랬으면 좀 사기였겠죠? 자, 빠지고. 자, 지금 세네가 포슬 자체가 초급인 상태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낮은 상태라서 원거리 페널티를 받을 경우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앞쪽에서 깔짝깔짝 대야 되는데, 자, 오케이. 자, 일단 위치 좋고요. 자, 방어, 방어, 방어. 자, 이제 슬슬 될 것 같은데? 자, 방어. 자, 쭉 방어 타고 쏘고. 자, 생명력이 4가 남았으니까 이제 한 대 더 때린 다음에 고블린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쭉 대기 타고, 자, 쏘고. 자, 요번 턴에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자. 생명력이 40이 남았기 때문에 55에 40, 그러니까 총 95가 남아있는 상태인데, 보시면 최소 데미지가 81이기 때문에, 자, 조금만 더 높이 떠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태죠. 자, 마무리. 오!
야, 잠깐만. 아, 7이 남았어. 아, 이럴수가. 자, 거의 뭐 최소 데미지가 떴나 본데. 야, 진짜 81에서 160의 피해 중에서 95 이상만 떴어도 잡는 건데, 야, 그게 안 뜰 줄은 생각도 못했다. 진짜 오늘 내 운세가 뭔가 굉장히 더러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아무튼 고블린 두 마리 잃었네요. 아, 젠장 이거 <laughs> 다시 할 수도 없고 오래 걸려서. 아, 참 오늘 운세가 더럽네. 자, 뭐 아무튼 이렇게, 자, 보루를 짓겠습니다 이제. 아, 오늘 뭔가 좀 운이 안 따라줘. 자, 턴 종료. 일단 이렇게 목재소를 점령을 했고요. 자, 내려가면서 목재. 자, 그리고 돈 먹고. 자, 일단 뭔가 맵의 구조를 봤을 때, 이 위쪽이 뭔가 가야 되는 길인 것 같고, 이 밑쪽이 자원이랑 뭐 서식지 요런 게 모여있는 장소 같으니까 일단 다시 한번 아까처럼 밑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고블린 병영. 목재가 좀 남으니까 아까보다 훨씬 여유롭네. 아까보다 진짜 훨씬 낫다. 자, 세이브 한번 하고. 자, 여기서 약화 배우고, 또 다른 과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마나를 이렇게 두 배로. 자, 금 먹고. 자, 봅시다. 네, 목재도 있고 세뇌도 있고 진짜 아까랑은 비교가 안 되게 굉장히 좀 널널한 그런 상태죠. 자, 철광석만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 자, 일단은 대장간 시장 뭘 지을까? 자, 홀 짓자. 어차피 고블린 타워를 지었으니까, 자, 홀을 지어서 고블린의 생산력을 늘리겠습니다. 니빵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세이브하고, 자, 얘네도 합류하면 좋겠다. 자, 일단 아까랑 다른 점이 우리에겐 세뇌가 있다는 점이 굉장히 다른 점이죠. 자, 대기, 대기, 대기. 자, 쭉 대기 타고, 자, 보자. 원거리 페널티 안 받는 녀석. 자, 요 녀석. 좋습니다. 9마리. 자, 일단은 고블린의 이동거리가 5칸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대기를 하나 타고 있는 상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애매한데, 이거? 앞으로 나가야 되나? 자, 일단 한 마리를 미끼로 주자. 자, 한 마리짜리들로 이렇게 바리게이트를 치면서 미끼를 던져주고, 자, 요렇게 던져주고, 방어. 자, 마법도 한번 씁시다. 자, 화살 한 방. 자, 9마리. 야, 그나저나 진짜 제일 처음 미션이라 데미지 뜨는 게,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생각지도 못한 축복이 떠버렸네요. 자, 이러면 좋지 않은데? 잠깐만. 얘네 왜 이래?
자, 사기가 굉장히 높네요. 자, 상황이 뭔가 안 좋아 보이는데, 자, 일단은 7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겠죠? 자, 7마리 잡고, 못 잡았네? 자, 세네로, 16마리 때리고, 이모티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5마리. 자, 1마리로 마무리하고, 자, 7마리를 얘로 마무리. 아, 자, 뜻하지 않은 축복 때문에, 그러니까 적군의 사기 증가 때문에, 아, 피해를 좀 더 봤는데, 아, 조금 아깝다. 자, 그나저나 이 주마, 이건 뭐야? 자, 요렇게 고블린 합류시켜주고요. 자, 아까랑 같이 또 요렇게 하피랑 싸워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자, 아까랑 다르게 세네가 있죠, 우리에겐. 자, 세이브하고, 자, 다시 한번 고기 방패들을 나눠주겠습니다. 그나저나 계속 걱정이 되는 게, 처음에 보너스에 지혜가 있어가지고 왠지 지혜가 안 뜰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든단 말이죠. 자, 일단 세이브하고, 자, 가봅시다. 자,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하피 24마리가 한 묶음으로 뭉쳐져 있는데, 자, 아까랑 마찬가지로 한 명을 던져주고, 미끼를 쓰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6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자, 한 턴엔 못 오는 상황이고요. 자, 한 마리 던져주고, 자, 요렇게 다 보내고, 자, 방어. 자, 요렇게 미끼를 던져주고, 대기. 자, 세뇌, 방어, 방어, 방어. 자, 대기. 자, 좋습니다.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laughs> 하피는 또 제자리로 돌아가지. 아, 맞다. 아, 여기 지형. 맞아, 여기 못 가는 길이었어, 참. 자, 그러면 마법을 좀 쓰자. 자, 화살 한 방 날리고. 아, 맞아. 여기 지형이 굉장히 거지 같았던 거를, 아, 또 까먹고 있었어. 자, 일단 가자. 자, 세뇌. 아, 이 맵을, <laughs> 지형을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자, 여기서 화살 한 방 쏜 다음에 달려듭시다. 자, 17마리. 아직까지 숫자가 좀 많아 보이는데, 자, 13마리. 자, 호골린의 피해를 좀 보더라도 요거는 그냥 달려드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싶은데, 자, 한 마리 일단은 여기서 대기 타고 홉고블린을 뺀 다음에 한 마리짜리로 반격을 빼겠습니다. 자, 대기 타고, 자, 쏘고, 자, 방어, 방어. 아, 이게 속도 때문에 또 차례가 안 오는구나. 자, 너 일단 빠져. 아, 야, 따라오면 어떡해. <laughs> 아, 잠깐만. 아, 이 홉골린을 너무 많이 잃었는데, 이거?
자, 17마리 잃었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93마리를 앞에 내세우는 게 나을 걸 그랬다. 아이, 호골린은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지휘력과 행운. 자, 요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죠. 자, 지휘력을 배우겠습니다. 자, 일단 아까랑 비슷하게 초반이 망조로 흘러가고 있긴 한데, 자, 뭐 아무튼 계속해서 가봅시다. 네, 어차피 베이모스도 못 뽑는데 수정광산을 얻을 필요가 있나요? 혹시라도 뭐 계속 진행하다가 다른 성이 나온다던가, 뭐 거기서 뭐 마법사 길드를 지어야 된다던가, 뭐 그런 식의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혹시나 해서 얻는 거긴 한데, 뭐 그 말 그대로 안 나온다면은 또 필요가 없겠죠? 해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턴 종료. 자, 일단은 수정광산 요렇게 얻어주고, 자, 목재 여기서 사기 증가시키고, 자, 요번에는 목재가 남는데 철광석이 모자라. 자, 시장을 지어주고, 자, 철광석 광산이 이 위쪽에 궁수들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저기를 뚫으려면은, 아, 적어도 오크 궁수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목재 진짜. 잠깐만, 아, 이 도둑놈들 진짜. 잠깐만, 이거는 로드를 해. 로드를 해가지고, 자, 여기서 시장을 써서 목재를 다 바꾸자. 자, 목재를 뺏어가기 전에 그냥 다 써버리는 거야. 다 이렇게 팔아버립시다. 자, 이러면 못 뺏어가겠지, 이 치사한 놈들. 자, 요렇게 턴을 넘기면, 자, 자, 목재를 두 개를 가져간다고 하는데, 자, 두 개가 없으니까 못 가져가죠. 자식들. 자, 요렇게 하고, 지력. 아, 두 개가 이 목재소에서 생산된 목재를 전부 다 갖고 간 거구나. 오케이. 자, 요번 미션은 철저하게 뭔가 목재를 못 모으도록 뭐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그런 미션이네. 자, 목재를 못 모은다 치면은 이거 뭐 어떻게 지어? 아, 참. 굉장히 난감한 미션이네요. 자, 일단은 그대로 턴 종료. 자, 족제비의 주간. 자, 아까랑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렇게 서식지들 점령하면서 이 각 서식지에서 최대한 고블린들을 모아줘서 그 고블린들을 기반으로 위쪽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자, 갈림길입니다. 돈을 아시나요님 리아이어 콩18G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임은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 3라는 게임이에요. 자, 대기. 자, 상대 홉고블린이기 때문에 이동력이 굉장히 높은데, 자, 일단 마법 한방 쓰자.
자, 요거 한 방 쓰고, 자, 대기 한번 타고, 위쪽에 바리게이트를 좀 쳐볼까? 자, 요렇게 하고, 자, 너 대기. 너는 이쪽. 자, 세네 쏘고, 자, 방어하고, 자, 얘를 제물로 주자. 얘를 여기다가 제물로 놓고, 얘를 뒤로 빼고. 자, 오케이. 요러면 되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단 뭔가 사기 증가라던가 그런 것도 안 떴고, 자, 대기 타고, 한 마리로 반격 빼고, 자, 반격을 뺐고, 자, 반격을 뺐기 때문에, 자, 요렇게 아무렇게나 때려주고, 또 다른 과거님 리하이어. 자, 요렇게 마무리. 자, 요런 식으로 최대한 그 중립서식지에서 요렇게 유닛들을 모아가면 될 것 같은데, 해골, 동굴인, 풍차들을 막고 있고, 이 풍차들에서 뭔가 목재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미션 자체가 워낙에 목재가 빠듯한? 막 그런 미션이다 보니까 뭔가 기대하긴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세이브 한번. 자, 목재를 내놔라. 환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스켈레톤이 두 묶음이 나왔는데, 자, 요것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아, 그러고 보니까 고기 방패를 나누는 걸 또 깜빡했구나. 자, 올리고, 자, 너는 한 이쯤 가고, 자, 이쯤. 자, 대기. 네, 시장에서 목재를 사서 만들죠. 아, 근데 지금이 초반인데다가 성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시장에서 자원을 사는 거는 지금 굉장히 손해가 커서 그러기가 조금 어려운 상태예요. 성이 많고 시장이 많으면은, 시장 개수가 많으면은, 자원을 교환하거나 막 그럴 때 비용이 덜 드는데, 지금은 그런 게 거의 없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상황이라서, 판타시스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잠깐만. 이동력이 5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한 번 더 버티고, 올리고, 자, 방어. 자, 요번 턴에 대기를 쭉 타고, 자, 쏘고. 자, 요번 턴에 둘 다 잡아주겠습니다. 자, 일단 15마리. 자, 잡고, 자, 방어, 방어, 대기, 자, 20마리. 자, 요렇게 마무리 좋습니다. 자, 제발 목재. 아, 유황. 자, 보시면은 지금 시장에서 목재를 살려면은, 돈으로 살려면 요렇게 하나당 2,500이나 드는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게 나중에 성이 많아지고 시장을 확보한 개수가 많아지면 요게 싸지는데, 아직까지는 극초반인 상태라서 목재가 굉장히 비싼 상황이죠. 자, 요거를 만드는데 10개가 드니까 그나마 요게 5개네.
자, 뭐 아무튼 <laughs> 그렇죠. 자, 바실리스크도 있고, 자, 일단은 대기 타고, 아, 여기서 목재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세이브. 자, 동굴인을 잡으러 가봅시다. 그나저나 선술집조차 못 지으니까 뭔가 이 풍차 같은 데를 돌릴? 그럴 영웅을 한 마리 뽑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네요. 다운 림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대기 한번, 자, 쏘시고, 자, 방어, 대기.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올라가고, 자, 위쪽 거를 좀 신경을 써가면서 밑에 거는 고블린으로. 자, 방어 한번, 방어. 자, 대기. 자, 밑에 거는 고블린으로 잡겠습니다. 자, 7마리 정도면 창병이 충분히 잡을 수 있겠죠? 자, 잡겠지? 설마? 역시, 오케이. 자, 밑에 거를 요렇게 마무리. 자, 제발 목재! 아, 보석. 자, 일단 철광석. 철광석도 일단 필요는 하니까. 자, 그나저나 이 피난민 캠프에서 진짜 고급 유닛이 뜨면은 완전 로또인데, 이걸 또 리치가 맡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희생을 감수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자, 일단 오크타워. 자, 요거는 일단은 세이브를 한 다음에, 자, 일단 턴 넘기고, 여기서 세이브를 한 다음에, 자, 저 뒤에 뭐가 있는지 일단 봅시다. 희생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자, 이 피난민 캠프가 랜덤이기 때문에, 자, 빠른 전투 켜놓고, 자, 설마 지진 않겠지? 어우야. <laughs> 고블린 93마리를 잃고, 와. KY님 어서오세요. 자, 창병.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쪽박 중에 쪽박이 떴네요. 자, 로드합시다. 자, 최하급 중에 <laughs> 하필 또 창병이, 아이, 참. 7레벨 유닛은 못 걸릴 망정. 자, 여기는 지금 뚫을 필요가 없는 걸로. 자, 그럼 계속해서 위쪽으로 올라와 봅시다. 자, 일단 보석 먹고. 자, 그리고, 이왕 여기까지 간 김에 여기 들려서 고블린을 좀 보충을 한 다음에 올라올까 싶었기도 한데, 자, 뭐 아무튼 일단 턴 종료. 뭔가 미션 자체를 보니까 이 미션이 일주일마다 목재를 뺏어가는 그런 식의 미션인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일단 바실리스크가 지금 상대하기에 상당히 어려운 녀석이긴 한데, 이 뒤에 지키고 있는 오크타워를 만약에 확보할 수 있다고 치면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좀 무리를 해서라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렇게 나눠놓고, 자, 오크타워를 얻기 위해서 세이브하고 도전해봅시다.
자, 4마리, 4마리, 8마리. 아, 그나마 크리스찬이 지금 포술이라 좀 셌으면은 포술로 어떻게 하겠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뚱뚱한 몸질님 어서오세요. 자, 일단 여기 막어. 막고, 여기 막어. 자, 바실리스크가 2칸짜리니까 여길 막고, 여기 막어. 그 다음에 올리고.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마법 쓸 수 있는 게 한 발밖에 없고, 자, 마나라도 좀 많았으면은 어떻게 마법으로 좀, 깔짝깔짝 해보겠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자, 일단은 방어. 자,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자, 3마리. 일단은 대기. 자, 위쪽에 바리게이트를 쳐놓은 게 뚫렸죠? 잠깐만, 잡을 수 있겠는데. 101에서 203의 피해니까, 이건 최소 데미지가 떠도 충분히 잡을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좋구요. 자, 그리고 지금 걱정이 되는 게, 지금 요 고블린이 대기를 한번 타 있어서 얘를 바로 때릴 수 있는 상황인지 그걸 모르겠는데, 일단은 안전방을 택하는 게 낫겠죠? 자, 올리고, 올리고. 자, 안전하게 가봅시다. 자, 쏘고, 방어, 방어. 자, 잡혔고, 대기. 자, 여기서 보자. 일단 데미지가 143 이상 떠야 잡을 수 있는데, 최소 데미지가 101이고 최대 데미지가 203인 상태이기 때문에 최소한 반타작 이상은 떠야 잡을 수 있는데, 한번 도박을 해볼까? 필수 추천님, 나랑 치킨 먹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인생은 도박이죠. 가봅시다. 자, 과연, 오케이, 좋습니다. 아우, 좋아. 자, 요렇게 바실리스크를 퇴치했고, 드디어 오크를, 자, 드디어 우리 크리스찬에게 첫 원거리 유닛이 생겼네요. 자, 요렇게 오크를 손에 넣었고요. 물정령, 바람정령. 자, 요렇게 있고, 핵잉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을 거 없고, 일단은 턴 종료. 자, 보석. 그나저나, 요렇게 바다가 있기도 하고, 바다에 부유물들이 떠다니는 거 보니까, 난파선도 있고, 이거는 좀 뭔가, 배를 띄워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나중에. 자, 일단 세이브. 네, 캠페인이에요. 아마겟돈 블레이드의 제일 마지막 캠페인이에요. 자, 물의 정령. 자, 요 물의 정령이란 녀석들은 숫자 많아지면 좀 무섭긴 한데, 초반엔 별로 그렇게 무서운 녀석은 아니기 때문에. 네, 성의 조선소가 아마 물에 다 있어가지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물이랑 가까웠었던 것 같으니까, 자, 일단 대기. 자, 이동력 5칸이니까 일단 한 번 더 대기. 자, 대기. 자, 오크 던지고. <clears throat> 자, 원거리 페널티 없는 녀석을 공격. GGG KHG님 어서오세요. 자, 방어 한번 타고. 자, 미끼 하나 던져주고. 자, 방어. 대기. 대기. 자, 미끼 가만히 있고. 자, 던지고. 자, 위에 쏘고. 자, 적들도 대기를 타고 있는 상황이죠. 자, 5마리 정도면 일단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요렇게 하고, 자, 우리 미끼로, 자, 반격을 빼고, 자, 그나저나 반격을 뺄 필요가 있나? 자, 때리고. 자, 일단 요렇게 새로운 턴이 왔는데, 자, 우리 물의 정령이 속도가 오니까, 고블린도 오고, 그냥 이거 대기 타면 되겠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런? 아, 내가 공격 쪽인데, 당연히 공격 쪽이 먼저 올 줄 알았는데, 아, 아니었네? 이럴 수가. 친절한 미닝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혹볼린 3마리 잃긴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공격 쪽의 제일 위쪽부터, 그러니까, 제일 최상단에 있는 그런 몬스터부터 먼저 속도가 오는 건 줄 알았는데, 또 아니었나 보네. 자, 아무튼 지휘력. 자, 일단은, 자, 요렇게 자원을 주워주면서, 자, 그나저나 병기 공장을 지키고 있는데, 지금 딱히 크리스찬한테 텐트라던가 세뇌, 아니, 텐트라던가 구급상자 아니고 그, 탄약수레가 필요할란지 모르겠네? 자, 우리 오크 같은 경우도 발사 횟수가 12발이나 되기 때문에 딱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냥 경험치 올린다는 셈치고 잡아야겠다. 자, 일단은 늑대우리를 지어야 되는데, 목재가 좀 모자란 상태고요. 자, 턴 종료하고, 자, 지금이 7일차이기 때문에 왠지 다음 주가 되면은 목재를 뺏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요번 턴에 할 거 다 한 다음에 세이브하고 좀 봐야겠다. 자, 요거는 좀 폭풍의 정령이 있네요. 자, 업그레이드 돼 있는 녀석이 있어서 마나도 없고. 자, 이거는 조금, 이거 안 싸우는 게 낫겠다. 자, 요거는 그냥 섣불리 싸우는 거보다는 그냥 안 싸우는 게 낫겠는데, 자, 아무튼. 아이고, 다 죽었네. <laughs> 자, 요거는 그냥 로드에서 빠르게 잡은 다음에 로드에서, 다시 가도록 합시다. 요거는 굳이 저한테 필요한 게 없는데 굳이 희생을 감수할 필요가 없죠. 자, 아무튼 잡아주고 끝냅시다. 자, 그래도 뭔가 game over로 로드하는 건 기분이 나쁘니까 <laughs> 자, 요렇게 로드합시다.
자, 여기는 일단 들릴 필요 없고, 보물상자, 돈 먹고. 자, 뭔가 맵상에 푯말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걸 읽어가면서 진행을 하면 아무래도 뭔가 좀 힌트라던가 그런 걸 많이 알 수 있긴 한데, 이동력이 아까우니까 그냥 갑시다. 자, 일단 세이브하고 목재.